제가 밑반찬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밑반찬하고 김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렇게 깻잎도 있고요. 이렇게 밑반찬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어, 무말랭이, 달래무침, 어, 명란젓, 오징어젓, 연근, 그리고 북어채 무침 이렇게 있고요. 생선도 이렇게 한 마리 준비가 돼 있어요. 제가 한번 음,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김으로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김에 밥을 넣고, 그리고 이렇게 명란젓을 넣고, 그리고 오징어젓도 이렇게 넣고요. 그래서 이거를 음, 음, 김치도 먹어야죠. 음. 그리고 음, 먹고 깻잎. 음, 저희 밑반찬 깻잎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깻잎도 어? 음, 생선도 이게 찢어 먹는 굴비예요. 커요. 음, 음, 맛있네, 살이. 음, 먹고요. 음, 물김치도 무랑 음, 맛있다. 김도 좀 밥하고요. 넣고 무말랭이 넣고 달래무침도 넣고 오징어도 넣고 <laughs> 난 먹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깻잎, 음. 깻잎도 음. 음, 이거 떨어졌네? <laughs> 음, 맛있네요. 김치요. 김치죠?